네, 다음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번 강의는 이제 BJT 이제 고주파 소신호 등가 모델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BJT 이제 계속 이제 들어봤죠? 어? Bipolar junction transistor의 구조적인 요인에 의해 내부적으로 이제 기생 capacitor 성분이 존재한다. 항상 TR 안에는 뭐가 기생 capacitor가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증폭기의 이제 상측부, 이제 차단 주파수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뭐가? 기생 capacitor가. 그래서 이제 증폭기의 이제 고주파 응답 특성에 해석할 때 이제 비제이티의 이제 소자 내부의 기생 capacitor 이제 성분이 고려되어야 되는데, 고주파 등가 모델을 사용해서 이제 한번 보도록 하죠. 한번 보통 이런 등가 모델을 이제 만들었을 때 거기에 이제 기생 엔피엔형이 있지만 그 기생 capacitor가 존재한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이런 전류가 이제 흘러서 갈 때, 이렇게 흘러갈 때 이 기생 capacitor에 의해서 주파수 특성에 의해서 이 이게 그냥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잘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지금 이거를 이제 모델을 이제 만들고 하는 상황인데, 주파수 성분에 따라서 바뀌지 않으면 뭐 그냥 전원하면 주파수와 상관없이 똑같은 특성이 나오겠죠. 근데 주파수에 의해서 바뀌니까 이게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나름대로 알에프가 이제 어려운 부분들이 그런 capacitor, 기생 capacitor나 이런 것들을 다 감안해서 튜닝도 하고, 튜닝이라고 하죠. 이렇게 맞춰주고 하는 부분들을 이제 해야 되는 건데, 일단은 이제 순방향 바이어스가 된 이제 이미터 베이스 접합 부분이 있는데, 이제 확산 capacitor의 성분이 C가 존재한다. 수에서 수 picofarad까지. 음. 이렇게 여기에 이제 여기에 picofarad 정도의 기생 capacitor가 존재하는 걸 이제 말 얘기하는 거죠. 순방향 전압 변화에 이제 베이스 영역에 이제 주입되는 소수 캐리어의 이제 변화가 나타나는 부분이죠. 역방향 바이어스된 이제 베이스 컬렉터 접합에는 또 뭐가 있어요? 씨유가 이제 존재한다. 수 picofarad 정도. BJT 이제 고주파 소신호 등가 모델 부분인데, 베타 이제 차단 주파수 부분이 있는데 아까 얘기했죠. 주파수 성분이 어느 정도 올라가는데 어느 선 이상 되면 계속 그게 늘어나지 않는 거예요. 컷오프 되는 그 삼 디비 포인트가 있어요. 그 이하 되면 계속 급격하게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BJT 컬렉터가 이제 단락된 상태에서 순방향 단락, 숏 전류 이득이 이제 차단 주파수 베타, F 베타 요 값에 의해서 컷오프가 된다. 이런 특성을 가지고 bandpass 필터나 high frequency 이런 필터를 설계를 하는 거예요. 뭐 때문에? 주파수 성능에 따라서. 그 주파수가 뭐 십 헤르츠다, 백 헤르츠다, 삼백 메가다, 일 기가다 이런 주파수가 있잖아요. 이런 특성이 이런 특성에 의해서 컷오프가 된다. 회로에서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단위 이득 unity 이제 gain 주파수 부분인데 비제이티의 이제 순방향 전류 이득의 이제 크기가 일이 되는 주파수를 얘기하는 부분이고, 단위 이득의 이제 대역폭 부분이라고도 하는 부분인데 BJT 전류가 이제 증가할 수 있는 최대 임계 주파수 특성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파수 부분들에 따라서 이제 특성이 틀리다. 그러니까 BJT 고주파 소신호 등가 모델은 이제 어떻게 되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보면 될 것 같고, 일단 이 부분들도 값을 넣어서 구하라 이런 부분이 있죠. 여기서 MOSFET 이제 주파수 소신호 등가 모델 부분인데, 일단은 MOSFET의 구조적인 내부적인 부분이 이제 기생 capacitor 성분이 존재한다는 걸 아까 배웠죠. 항상 내부적인 기생 capacitor 존재한다. 증폭기의 상측 주파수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주파 특성이 높은 쪽에 frequency 높을수록 뭐에 따라서 그 capacitor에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파수가 파형이 가면 그 capacitor의 성능에 따라서 틀려지는 거죠. 증폭기의 고주파 응답 특성을 해석하기 위해서 이제 MOSFET의 소자 내부의 기생 capacitor 성분을 고려하는데 고주파 등가 모델을 사용해야 된다. 이 부분들. 그래서 일단은 피엔피 기판, P형 기판에 N형을 도핑시킨 거죠. 여기에는 항상 capacitor 성분이 존재하는 거죠. 이거에 의해서 이제 소스, drain, 게이트 어떤 신호가 들어갔을 때 그 주파수 성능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MOSFET 이제 고주파 소신호 등가 모델인데 gate source 부분의 capacitor 부분, 어디? gate source에 있는 capacitor, 기생 capacitor가 존재한다는 얘기죠. Gate drain, gate drain에 있는 capacitance, drain에 접합되는 음, capacitor 부분들이 또 있죠. 소신호 등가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MOSFET의 이제 단위들 주파수가 있는 부분이죠. 이 부분들. 예제도 이제 N채널 MOSFET 단위에 의해서 어, 구하라. 그 값을 이제 넣어서 아까 수치에 따라서 넣을 수 있겠죠. 여기다 수치 넣어서 계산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죠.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점검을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다음 부분들에 맞는 거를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지금 교재에 다 나와 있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해 가면서 뭐가 맞는지, 이득이 어떻게 반비례하는지 비례하는지, 또 비제이티의 emitter capacitor가 이제 어떻게 되는지, capacitor 종류, 메타 주파수는 뭔지 체크를 좀 해보겠습니다. 일부는 또 퀴즈로 한번 내드릴 테니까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두 번째 장은 이제 증폭기의 저주파 응답 특성. 지금까지 뭐, 뭐에 배웠죠? 지금까지는 주파수 응답 특성을 받았는데, 여기 이제 비제이티 고주파 소신호 등가 모델을 배웠던 거고, 이번 장은 증폭기의 저주파 응답 특성이 어떻게 바뀌는지, 결합 capacitance의 영향하고 이제 바이패스 이제 capacitor의 영향, 또 결합 바이패스 capacitor 영향 부분들을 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결합 capacitor를 이제 갖는 공통 이미터 증폭기가 있는데, 음, coupling capacitor라고 하죠. 결합 capacitor. 증폭기의 입력단 또는 이제 출력단에 사용되는 신호, 그러니까 디씨 성분을 제거하고 교류 성분만 통과시키는 역할을 하죠. 뭔, 어떻게 한다고요? 이 전원이 들어가면 이 capacitor, capacitance라는 거예요. 전압을 저장하는 거죠. 교류 성분은 주파수가 주파수 성분을 갖고 있는 것들은 넘어가는데 디씨 성분은 차단이 되는 거예요. 당연하겠죠? capacitance에 교류 성분만 통과한다. 근데 이런 이제 결합 capacitance 이제 수치를 보면 알 거예요.
그래서 이 파이 F C, 씨원 분의 일 고역 통과 회로다. 뭐라고요 이게? 이게 high pass filter는 거예요. 왜냐면 주파수 성분의 교류 성분은 통과하니까 주파수 높은 주파수는 다 통과하고 DC 성분은 필터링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역 통과 필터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그 결합 capacitor를 갖는 공동 이미터 증폭기 부분인데, 여기서는 소신호 등가 회로 <clears throat> 부분에서는 이제 결합 capacitor 성분을 갖는 공통 이미터 증폭기를 다음과 같은 음, 등가 모델로 이제 설계를 하는 겁니다. 일단은 회로 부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렵게 보이는데 별게 아니에요. 뭐 전원 있고 저항, capacitor 다 세 가지죠. 뭐 저항, capacitor, 전원 성분이 있고 거기에 대해서 전달 컨덕턴스에 의해서 어떤 신호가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결합 capacitor를 갖는 이제 공통 이미터 증폭기 부분인데, 입력 시상수, 요 델타 부분들 R과 이제 파이 부분들의 이런 부분들이 시상수인데, 주파수 성분이 이 파이 타우 분의 일, 이 파이 RS 플러스 감마 C 부분의 일이다. 이제 차단 주파수는 다음과 같이 계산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이제 high pass filter를 설계한다, 이런 수식 가지고 이제 구성을 하는 거예요. 결합 capacitance를 클수록 하측 차단 주파수가 작아진다. 이런 부분이죠. 네. 이렇게 보면 뭐예요? 아까 소신호 전압 이득에 의한 수식인데 이게 high pass filter를 설계하는 기본 수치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내가 이제 주파수, 높은 주파수만 다 통과시키겠다. 그럼 요 특성을 가지고 필터 특성을 가면 threadless bandwidth, 또 여기에 대한 주파수가 뭐 십 헤르츠야, 백 헤르츠, 요 백 헤르츠 이상 되는 건 다 통과시키겠다. High pass filter를 설계한 거예요. 요번 학기 이제 한 학기 사장을 배우면서 high pass filter를 설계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이제 <clears throat> 핵심 부분은 이제 결합 capacitor를 갖는 공통 이미터 증폭기인데, 결합 capacitor의 하측 차단 주파수를 미치는 영향을 얘기하는 건데, 증폭기 입력단의 결합 capacitor 씨씨원에 의해서 입력 시상수가 클수록 하측 차단 주파수 에프엘이 작아진다. 뭐냐면 high pass filter를 설계하는 기본 원리 부분이겠죠. 하측 차단 주파수 에프엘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결합 capacitor로 결정이 된다. 이 수치를 좀 잘 기억을 해야 되겠죠. 그죠? 이게 high pass filter를 설계하는 기본 수식이겠죠.
이제 부분도 이제 이런 부분들을 전류값과 bias된 전류값과 여기 시상수값을 이제 구할 수 있는 거죠. 뭘 가지고? 이 값을 넣어서 한번 이 수치에다 넣어서 한번 계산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뮬레이션 결과 부분인데 그 값을 넣었을 때 주파수가 쓰리 디비 bandwidth가 떨어질 때 값이 뭐죠? 구 점 이이 헤르츠. 구 점 이이 헤르츠 이상인 주파수는 다 통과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high pass filter를 설계한 거예요. 이 부분 가지고 수식에 따라서 주파수. 이 에이씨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어, 만든 거죠. 이 값을 넣어서. 그리고 이제 공통 이미터 증폭기에 이제 결합 capacitor 하측 주파수를 통해서 확인해라. 또 보니까 이걸 값을 넣었을 때 이게 이제 capacitor하고 frequency에 따라서 굉장히 차이가 난다. 일은 뭐예요? 일 번은 결합 capacitor가 영 점 일 마이크로패럿이고요. 요거 일 번은 씨씨원은 영 점 오 마이크로패럿. 그죠? 삼, 일 점 영 마이크로패럿. 그러니까 이게 쓰리디 bandwidth가 나오는 그 capacitor 값이 틀린 거예요. 그죠? 주파수도 틀리겠죠, 좀씩. 주파수. 그러니까 내가 사 점 육 헤르츠 이상이 되는 부분을 다 통과시키고 싶다. 그럼 이십 마이크로패럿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사 점 육 마이크로 삼, 여기에서 이제 bandpass가 필터가 설계가 되는 거예요. 요런 자체가 이제 high pass filter를 설계하는 기본, 아까 잘못 얘기했죠. High pass filter 설계하는 기본 capacitor하고 주파수 특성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학기에 이 전자회로 가지고 주파수 frequency하고 capacitor의 역할을 가지고 어? 어? Bandpass filter나 high pass filter, low pass filter를 설계할 수 있는 거죠. 그죠? 보통 결합 capacitor를 갖는 공통 컬렉터 증폭기 부분인데 저항 성분이 있죠. 거기에 기생 결합 capacitor가 항상 존재하는 거예요. 이거에 따라서 이 값에 따라서 이 티알의 주파수 전달 특성이 틀린 거죠. 그렇죠? 이제 결합 capacitor를 갖는 공통 컬렉터 증폭기 부분인데 결합 capacitor가 이제 보는 이제 출력 저항 값이 있겠죠. 여기 부분들이 여기 이제 들어가는 저런 부분하고 저항 성분들 거기에 따른 이쪽에서 이렇게 봤을 때 전달 컨덕턴스가 capacitor 값이 틀려지는 거죠. 소신호 등가 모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또 결합 capacitor를 갖는 공통 컬렉터 증폭기의 타우 값을 이제 이 시상수, 출력 시상수 가지고 이제 바뀐 부분인데, 이 시상수의 값에 따라서 frequency 하측 차단 주파수 결정되는 거예요. 뭐에 따라서? 요거 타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여러분들이 잘 보여야 될 것 같고, 결합 capacitor가 하측 차단 주파수에 미치는 영향, 뭐가? 결합 capacitor 씨씨 투 이 저항 로드 값의 결합 capacitor가 에 의해서 이 타우 값이 결정이 되는데, 이 타우 값에 의해서 frequency가 값이 결정이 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하죠. 이렇게 대입을 하면 이것도 수식이 나오겠죠. 그래서 증폭기 출력단의 결합 capacitor에 의해서 출력 시상수가 클수록 하측 차단 주파수가 작아진다. 주파수가 작아진다. 뭐에 따라서? capacitor에 따라서. 주어진 하측 주파수의 에프엘 만족하는 결합 capacitor의 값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까 이게 아까 수치를 계산해봤죠? capacitor가 클수록 어떻게 됐어? 주파수가 작아졌죠. 주파수 줄어든다. capacitor가 커질수록 주파수는 작아지는 거예요. capacitor가 커질수록 주파수는 내려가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주파수를 높게 하고 싶다. capacitor 값을 어떻게 되겠어요? 작게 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low-pass filter의 주파수를 높은 걸 하고 싶다면 이 microfarad, nanofarad 이런 형태로 줄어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죠. 그죠? 여러분들이 한번 잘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이제 피엔 다이오드 티알 부분 배웠는데 중요한 이제 회로 설계 기본 원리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어렵게 배우면 그런데 여러분들이 한번 잘 쉽게, 별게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이 다음에 low-pass filter, high-pass filter, band-pass 이런 거를 쓸 수 있을 수도 있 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기억을 하면 돼요. 원리가 그렇다. 그러니까 주파수가 높을수록 capacitor 성분은 작아진다. microfarad 쓰다가 nanofarad까지 쓸 수 있는 거죠. 그죠? 예제 부분도 같은 원리예요. 그러니까 수치를 계산해서 이게 수치를 맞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름대로 원리를 알아야 돼. 그 모르고 이제 계산할 수는 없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면 주파수 값이 로드 값에서 이십육 점 사육, 이십육 점 오삼 계산치 시뮬레이션하고 수치로 계산하는 거와 거의 엇비슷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게 수식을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요즘에는 이 원리를 잘 알고 있으면 계산은 이 시뮬레이션 tool 가지고도 한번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원리를 알아야 되겠지, 쓰려면. 그죠? 주파수에서 십 헤르츠, 백 헤르츠 이런 부분들을 하게 되면 이게 백 기가, 뭐 십 기가 주파수가 올라가도 똑같은 원리야. 근데 특성은 굉장히 차이가 있겠지. 정밀하겠죠. 그죠? 그게 이제 기본인 거죠. 전자회로에. 이 공통 컬렉터 증폭기의 capacitor 변화에 따른 부분들도 마찬가지고 C값 따라서 이제 유지를 하는 부분인데, 거기도 주파수가 낮을수록 낮을수록 capacitor 값도 커지죠. 그 주파수가 커지면 capacitor도 작아진다. 마이크로페라 영 점 오 이렇게 주파수가 높을수록 capacitor 값은 작아진다. 작아졌죠, 이렇게. 요거 원리를 알고 있으면 돼요. 요거 알면 요번 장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 주파수가 높은 쪽으로 가면 기생 capacitor의 값이 작아진다. 이렇게 먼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이패스 capacitor의 영향 부분인데, bypass capacitor 부분이 공통 이미터 증폭기 부분에 bypass capacitor가 달리는 거죠. 바이패스 capacitor의 영향, 이 부분이 어떤 영향이 있는지 소신호 등가 모델, bypass capacitor를 갖는 공통 이미터 증폭기하고 소신호 등가 모델에 대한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bypass capacitor를 통해서 일단 bypass capacitor 영향 부분인데, bypass capacitor를 왜 다는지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게 타우 값이 있는 거죠. 하측 차단 주파수, 아까 이 파이 타우 분의 일 이런 전달 컨덕턴스가 있고, bypass capacitor 씨이 원이 클수록 하측 차단 주파수가 자, 작아진다. 요게 bypass capacitor가 클수록 차단 주파수가 작아진다. capacitor가 커질수록 차단 주파수가 작아진다. 기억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bypass capacitor의 이제 C에 의해서 C상수가 클수록 하측 차단 주파수가 작아지고, 하측 차단 주파수를 만족하기 위해서 bypass capacitor의 값이 결정이 되는 겁니다. 예제 부분 한번 여러분들이 잘 한번 풀어보시고, 똑같은 얘기죠. I 영, 일 점 영 밀리암페어로 bypass가 되었을 때 capac 원 타우 에프엘을 구하라. 이 값을 한번 PSpice에 넣어주면, 영 점 값을 넣어주면 어떻게 나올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시, 수치에 계산했을 때는 백이십이 점 사 킬로헤르츠를 통과하는 high pass band, high pass 필터가 되겠죠. 수치로 계산. 근데 시뮬레이션 하는 것도 거의 유사하죠. 백십 점 육. 예, 값을 나오게 만드는 거죠. 수치에서 이제 아까 위에 수치를 다 해주는 거죠. 시뮬레이션 툴에서. 그래서 예제분도 여기도 똑같은 원리 부분이에요. capacitor 값이 커질수록 frequency가 작아지죠. 이 원리를 이제 이해하고 동일하게 유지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아까 똑같이 시뮬레이션 결과도 거의 비슷하죠. Frequency가 높을수록 capacitor microfarad로 줄어들었어. 삼백 마이크로에서 오 microfarad로 계속 줄어들었죠. 그죠? 그래서 이제 결합 캐, 결합 및 바이패스 이제 capacitor 이제 영향 부분인데, 일단 결합 capacitor 부분들 공통 이미터 증폭기에서 어떻게 이제 바뀌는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합 capacitor, 바이패스 capacitor 영향이 어떻게 되는지, 소신호 등가 회로에서는 다음과 같은 블럭을 그리는 거죠. 이 판서 이렇게 그려주면 알겠지만 여러분들이 한번 눈에 익혀주면 될 것 같아요. 결합 및 바이패스 capacitor 영향 부분인데, 입력단에 이제 결합 capacitor 씨씨원이 이제 시상수가 있죠. 출단 결합 capacitor 씨투의 시상수 값이 있고 바이패스 capacitance의 시상수 값이 있죠. 보통 이제 하측 차단 주파수, 각 capacitor에 의해서 하측 차단 주파수 합이 시상수의 역수합과 이제 같다. 이렇게 한번 기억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더 중요한 부분은 여기까지 오늘 할 건데, 결합 및 바이패스 capacitor 영향 부분을 잘 기억을 하기 바랍니다. 결합 및 바이패스는 하측 차단 주파수, 하측 차단 주파수를 차단하는 거예요. 어? 하측 차단 주파수는 capacitor에 의해서 하측 주파수의 합, 합으로 계산되고, 하측 차단 주파수는 각 capacitor가 갖는 단락회로 시상수의 역수합으로 이제 계산이 되는 겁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은 이 부분 예제, 이 부분 시상 결과 부분이 있는데 여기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같은 얘기예요. 여러분들 예제를 한번, 한번 툴로 한번 계산해서 뭐 진짜 수치를 해서 육십이 점 칠육 헤르츠가 났는데 일단 시뮬레이션 툴로 한번 해보니까 이게 나오더라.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공동 이미터 부분도 공동 이미터 부분도 이제 예제 십일과 같이 있는데 요거를 설계해야 되는 거죠. 전체적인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 한 것들에 대해서 결합 캐패시터 이제 증폭기가 어떻게 되는지, 맞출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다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퀴즈도 한번 내드릴 테니까 이렇게 한번 보시고, 아, 이번 시간 잘 한번 한 주간 잘 맞추시고 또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